네, 안녕하세요, 부엉입니다. 자, 오늘도 어, 주말을 맞이해서 또 어김없이 예, 캠핑장에 왔어요. 아, 친구랑 지금 황우드 그 친구랑 둘이서 오늘 불고기를 좀, 소불고기를 숯불에 좀 구워서 먹으려고요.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서 열심히 예, 머슴처럼 장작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자, 준비해서 예, 맛있게 불고기 구워 먹겠습니다. 지수야 안녕. 아이고, 너 목말라서 물 마시는구나. 어? 아이고. 예. 힘드신가요?
밥 좀 주세요, 밥 좀. <laughs> 일만 시키지 말고.
열심히 하시오. 아, 잘 탄다, 잘 탄다. 뒤집어지고. 아, 맛있겠다. 망고야, 그동안 잘 있었어? 응? <laughs> 이쁜 망고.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응? 익으면은.
그래봤자 소고기지. <laughs>
같은 소고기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맛이 확실히 달라져. 갈아놓고.
난 까메오로만 잠깐 잠깐 나오는 거 풀로 나오게.
아이씨, 둘이 먹는데 그러면 씨 나온다. <laughs> 카메라 세례 받으면 뭐하냐? 둘이, 둘이 먹으니까 좀 둘이 좀.
어?
자, 이제 다. 으!
어, 그새 또 그래, 그, 그새 또 탄다.
빨리 안 먹으면
젓가락 떨어지거나.
고, 고, 고기를 얇게 펴야 되는데 좀 뭉쳐 있어가지고 어떤 건 타고 어떤 거는 어 그래도 야, 야 이런 소고기는 다 안 익어도 되거든.
이거 여기 또 안 익어도 되는데 타니까 문제지.
응, 그렇지.
<laughs>
<laughs> 그렇지? 타니까 문제, 타니까. 소고기는 회로도 먹는데 해보자.
난 왜 이것만 땡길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너 이거 먹고 먹 그거 <laughs> 너 이것도 홀대하면 안 된다.
김치랑 바꿔줘. <laughs>
<laughs> 찬스, 김치 찬스. <laughs> 아, 고기를 뭉쳐가지고 오는 바람에 음 그렇게 됐다.
안녕하세요.
아유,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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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아, 요 고기 요거 잘 익었어요.
아이고 미지근해. 아우.
이거 좀 드셔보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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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 아까 라면 방금 먹어가지고.
아, 그래.
아유, 라면은 라면이고 고긴 고기지.
그렇죠.
<laughs>
예.
원래 둘이 먹는 것보다 셋이 먹는 게 맛있다며.
원래 음식은 나눠 먹을수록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음.
아,
그 옛날에 이렇게 논에서 일하다 보면 어이 막걸리 한잔 먹고 가.
음, 야,
<laughs> 그러니까 근데 요즘 그런 거 보기가 힘들어.
조금 바삭하게 익은데도 맛있다.
불맛이 좀 나는데요?
예, 그렇죠.
그래?
불맛도, 야, 야, 이거 진짜 제대로인데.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이게 진짜 너무 잘 익었어.
어, 드시게.
그럼 이거 먹어, 이거.
나 안 익은 거 탄 거 안 먹어.
야, 소고기는 좀 덜 익어야 된다니까? 덜 익어야 맛있다니까, 소고기는. 이 고기도 먹을 줄 모르는 놈이. 하여튼. 됐어, 됐어. 아유,
그 돼지부속 먹으러 가면 나만 혼자 뿅 가잖아. 애들은 타도 먹고
음.
들, 덜 익어도 먹고.
덜 익어도 먹어. 근데 나는 제대로 익혀야 먹거든.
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초고추만 먹는 거야. 그러다 보면 뿅 가는 거야.
자식, 너 때문에 배경. 야, 보이세요? 잘 익었습니다.
야, 앞으로 가니까 머리가 크게 나와.
어, 야, 이거 좋다. 응? 진짜.
그래?
좀 많이 드세요.
아, 네, 진짜. 또 저녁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여기 요,
가야 돼요.
저 고기 또 한, 한 팩 더 있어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드셔도 돼요.
짜.
짭짤하니 좋지 않냐? 짜? 너 되게 싱겁게 먹는구나, 너. 내가 짜게 먹는 건가?
어, 짜.
그래? 완전 내 입맛에 그럼 딱인데, 이거는?
딱이야?
음. 이게 짭조름하니, 짭조름하니 괜, 나는 내 입맛에는 괜찮다.
어, 한 잔 더 하세요.
옆에 이제 이, 이 정도 익은 애들은 옆으로 걷어내고.
한 잔 더 해요.
캔째들이지. <laughs> 왜?
여기, 여기, 여기보다,
아, 여기서 조금 녹인 거지.
음.
여기보다 더 맛있네요.
<laughs> 또 이렇게 따라 먹는 맛이 있지. 아. 그래, 이 버섯도 이런 것도 뭐 구워 먹으면 되지. 이렇게 살짝. 야, 이제 불이 점점 올라오니까.
이, 이거 맛을 안 봤네. 이거 맛 좀 봐요.
음, 진짜.
몰라. 내 입맛은 짜.
짜?
<laughs>
음.
음.
좀 짭짤하죠?
그죠?
아, 맛있네. 짭짤해서 맛있네요.
음, 그러니까 야, 미국, 미국 감자칩은 이거보다 더 짜.
김치를 살짝 녹여. 불안해. 김장김치를 덜 익은 건데 이렇게 얼었으니. 김치 맛 좀 봐요. 우리 김장 저기 처갓집 김장.
음.
음.
이 집 김치가 이 친구는 그 처갓집에서 한 건데요.
음.
다 농사진 거로.
어, 네.
다 백, 예, 농사지어서 조달해가지고 고춧가루, 예.
하나부터 저 마늘까지 마늘까지 싹 다 고춧가루 마늘까지 싹 다
음.
맛있어요.
농사진 거.
그래서 정말
난 근데 이거에 또 입맛이 들려갖고
김, 김치 맛집이야, 김치 맛집. 진짜.
고춧가루가 살아있는 느낌이네요.
<laughs> 그렇죠.
그 농사진 거 오, 올해 잘 됐어요 농사.
음.
김치.
잔을 여기다 둔 게 되게 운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손 시려.
토해줘?
어. <laughs> 먹자. <laughs>
<laughs> 아,
아유, 잘 먹었습니다. 저 가봐야 돼가지고.
아, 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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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먹고 가야죠.
아, <laughs>
안주 하나 먹고 가야지. <laughs> 건배 있는데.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야, 김치에 살얼음이 얼었는데요. 보세요. 김치에 살얼음이 얼었어요. 근데 먹어봐야 돼. 아, 야, 이건 김치 샤베트냐? 음. 아, 그 생각난다. 우리 어렸을 때 김장 김치를 독에다 묻어놓으면은 동치미도 그렇고 배추김치도 추울 때는 살얼음 껴서 막 얼어있잖아.
음, 어. 야. 음.
그거 딱 꺼내가지고 이렇게 썰면은 그 석석 이렇게 얼음까지 씹히는 그런. 어, 그게 있었냐? 진작에 뿌려야지.
잠깐 쳐봐.
아, 음. 자, 아, 요거는 광고 아닙니다.
네, 맛있게.
<laughs> 광고.
아우, 시원하다.
야, 진짜. 야, 잠깐만. 석쇠가 왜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이쁘지 개똥 개나.
여기다 이렇게 했거든. 얼른 와서 이쁜 게. <laughs>
아, 진로에서 나온 거야? 음. 아닌데? 선학인데, 선학 소주?
응?
이게 선학, 선학 그거 아니야? 그 경상도 쪽에 선학 소주라고.
응.
무학, 무학. 음. 야, 무학 소주가 여기까지 건너왔구나. 경상도 쪽에서 먹는 지역 소주인데요. 야, 여기 이런 식으로서 이제 막 파네요. 음, 선학 소주, 무학 소주.
도수가, 도수가 저랑 비슷하더라고.
음, 무학, 경상도 쪽이 무학이냐? 충청도 쪽이 선양. 그죠? 그 다음에 전라도가 잎새주인데, 그 갑자기 그, 거기 생각이 안 난다. 잎새주, 잎새주가 어느 회사 거지? 아이고, 내가 전라도에서 한참 살았는데 <laughs> 갑자기 그,
안 가면 다 잊어버리는 거지.
음. 그다음에 제주도는 한라산, 강원도는 경월. 아, 그렇죠. 지역마다 그 술 맛이 굉장히 다양해요. 통영, 통영 그쪽에는 또 화이트 참소주, 마산, 목, 목포 쪽이, 목포 쪽이, 목포 쪽이 그거 참소주.
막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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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가 화이트.
아, 목포래 저기 마산, 마산, 마산 그쪽이 참소주 먹고 아닌가? 대구 쪽인가? <laughs> 아, 어쨌든 그래요. 그다음에 저기, 저기 통영, 여수, 통영 이, 이쪽에서는 하이트 소주인가? 그거 먹는 것 같았어. 예전에 출장을 좀 많이 다니는 직업이었다 보니까. 근데 기억이 안 난다. 이것도 오래돼서 가물가물하네. 근데 그 지역에 가면은 지역 소주를 먹어보는 것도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왜냐면은 그, 그날, 그, 그 지역, 그날 어디, 어느 해외에 놀러 갔는데 거기서 한식 먹는 거랑 똑같거든.
음.
그 지역에 놀러 가면 그 지역 소주를 먹어보는 것도 음, 좋은 것 같아요.
네.
막, 막 필리핀 이런 데 놀러 갔는데 거기서 계속 김치찌개에다가 <laughs> 막 불고기 이런 거 먹는 거랑 진배 없잖아. 음, 애주가라면은 그 지역 소주를 이렇게 다 두루두루 맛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혼자 먹으니까, 혼자 먹으니까 맛있네.
아, 그러니까 미안하다. <laughs> 얘기하면서 나 혼자 심취해가지고. 야, 근데 고기는 확실히 직화다. 이것도 맛있는데 숯불에서 먹은 게 확실히 맛있다.
불, 불맛, 불맛이 다르지.
음, 확실히 맛있다.
응.
음. 자, 마트에 장 보러 갔다가 요것도 같이 사왔습니다. 자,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인데요. 요것도 이제 고기 좀 먹고 끓여서 한번 먹어볼게요. 주스야, 먹고 싶어서 옆에서 그냥 막, 응? 침을 흘리고 있는 거야.
응, 응. 비계는 좋아 그냥. <laughs> 소비계는, 소비계는 좋은 거 없어.
요것도 먹, 요것, 자, 자, 요것도 먹어. 응, 아이고, 으이, 뜨거워! 코 뒤어 임마. 자, 고기인 척하면서 김치를 줘볼까? 김치도 먹을까? 자, 이것도 먹어봐.
뭐라? 쟤 뭐야? 지금 씹고 생겨.
엠마!
뭐 씹지도 않고 생기냐?
너 지금 고기인 줄 알고 먹은 거지? 분명히.
<laughs> 또, 어,
얘가 식성이 <laughs> 어마무지하다. 김치를 이렇게 잘 먹어? 다시 한번 줘볼까? 우연인가?
아이, 저거, 저거 또 댓글 또 학대한다고 또 뭐라 그래.
아, 아, 어, 학대한다고? 왜 김치, 걔가 김치 먹는 게 학대인가? 아, 장염 막 이런 거, 건가?
어, 어.
아, 그래, 알았어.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야, 근데 잘 먹어. 알았어, 미안해. 김, 근데 너 계속 먹을 기세다, 김치 줘도. 요, 요거, 요거까지만 먹어. 그래, 요건 고기다. 야, 씨, 너 진짜 사람들도 먹기 힘든 소...
이게, 이게 비계잖아, 비계.
야, 씨! 어, 맛있는 건데.
비계인데?
맛있어. 원래 고기는 비계 맛이야.
소비계 좋은 거 하나도 없고.
너 횡재했다. 어, 어쨌든
아니, 아까 그 입 단 거야.
그래.
<laughs> 어.
뭐 그렇다 그렇다 치자. 이렇게.
네가 먹으면은 그 입 단 건데 그래 그러려고 그랬는데.
야, 그래도 얘 있잖아. 이, 이 조그만한 강아지가 그것도 안 덤비고 천방지축 이렇게 안 하고 앞에 얌전하게 앉아가지고 기다린다. 줄 때까지.
피플이잖아, 피플.
이게 피플이 원래 무서운 애들이야.
개, 그래, 주인도 무는 개라잖아.
에이구, 에이구, 우리 쪼, 아니, 쪼꼬래. 쪼꼬는 내가 옛날에 키우던 고양인데. 우리 주스야. 아이고, 귀여운 거.
야, 바베큐 이거 이거 우리가 사온 거 아니냐?
어?
매운맛 바베큐?
어, 맞아.
뭔 맛? 뭔 맛?
주스야. 귀여운 놈아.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가만히 앉아있어. 기다려. 앉아있어. 아니야, 안 돼. 기다려. 음. 딱 거기 있어, 그냥. 어. 아씨, 난로에 불이 왜 이렇게 자꾸 안 붙는 거야? 자꾸 장작이. 야! 여기 얘가 막 흙 묻혀요. 진짜. 야, 임마! 내 잠바에다 흙 묻히지 마. 그냥 터치하지 말고 나를 그냥 눈으로만 이뻐해줘. 알았지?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고기 요거 먹으라고, 요거, 요거. 응, 그렇지. 응? 망고야? 너도 고기 달라고 왔냐? 야, 임마! 이걸 다, 야, 이, 그만, 그만! 내 거야. 으, 내 고기 다 집어가 먹었어. 그래도 망고 하나만 줄게요. 망고야, 망고야, 이리 와. 망고. 야이씨, 안 돼. 망고 줄 거야. 망고. 안 돼. 이, 이놈 자식이 나 아까 실컷 먹었는데. 자, 망고 이리 와. 망고, 망고, 망고 먹어. 망고 먹어. 야, 이 쟁탈, 이놈 새끼! 비켜, 임마, 욕심쟁이 같으니라고. 망고 먹어. 망고. 응, 망고. 응, 망고. 그렇지. 망고 입에 넣어줬어. 야, 임마! 너 자꾸 엉아 걸 뺏어 먹으려고, 이 새끼. 그러면 안 돼! 욕심 부리지 마. 네. 망고야, 너 줄만한 게 지금 없는데 어떻게 하지? 미안해서? 뭐 먹을 거 없나? 자, 오, 자, 오늘 그, 오늘 진짜 캠핑의 마지막은 확실히 라면으로 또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라면 그 블랙 요번에 신상인데요. 두부, 두부 김치찌개인가? 아, 일단 먹어볼게요.
두부 김치찌개가 아니라 두부 김치 라면.
신라면 두부 김치 라면이냐? <laughs> 일단 맛을 한번 봅시다.
하나가 생긴 이래로 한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십 년 만에 다시.
이 초 차이가.
와.
네.
음.
맛이 되게 진하고 또 부드러운 그런 맛이 있어요. 음, 괜찮은데? 와, 맛있다.
저기 저 제갈공명 있을 때 거의 장비가 어떻게 혼자 되겠어요?
네, 맛있다.
아, 다 먹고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겠다.
아니, 그래도 아들이
되게 익숙한데 편안한 맛이에요. 그런 맛 있죠.
근데 아무래도
불고기랑 같이 해가지고 또 한번 곁들여서 한번 먹어봐야죠.
아, 육 년을
맛있지?
야, 그냥
그 신,
괜찮은데?
김치 안 넣고 그냥 이거 이 라면 그냥 사서 끓여 먹으면 맛있겠네.
음. 그러니까 다 들어가 있어.
음.
지금 김치 건더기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
음. 이거
안 하셨어요? 형님도 그런 걸 해야지. 이게 이게 뭐 팍팍 이거 돌리지.
그러니까.
내리드랑 효과가지고요. 수원에서 여기 들어오는데 그
불고기랑 곁들여 먹어봐라. 맛있다.
이게 충전기가 없어서 제가 지금 여기를 쓴 거예요.
<clears throat> 나는 장모님 김치가 최고야. <laughs> 딴 거 필요 없어.
음,
끼고 여기까지 온 거죠.
음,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마누라가
음,
지가 무슨
김치에다가
음.
이장을 시키는 건줄 알고 저 새끼 저 새끼 이장
밥을 먹고 있는데 네가 일 년 전인가 찍어 놓은 걸 보니까 너도 김치에다 밥 먹고 있더라고. <laughs> 와, 어떻게 그게 맞아떨어졌는지 어떻게 어?
야, 음.
야, 나 그, 아,
평타수라고 몇 개요?
와, 근데,
오늘 보니까 인천이가 이십 초, 그놈이 열여덟 초.
음, 음. 김치 진짜
딱 두 분 나온 거예요?
언제, 언제나, 어, 언제나 먹어도 짱입니다.
근데 여기 서른여덟 초 아니야? 여기는 뭐냐면 일 가구 일 주택이야.
네.
그러니까 틀려.
삼십팔 가구.
삼십팔, 아니지. 안 온 사람이 있어. 안 온 사람이
이렇게 하고.
아, 두부를 못 먹었네.
아, 아, 다섯 표 정도.
아, 아유, 아유, 웃겨지는 거 봐.
그리고 가구 수가 너무 많아.
네.
행복.
수입만 물어보면 안 되지.
아이고, 야, 아우, 얄미운 두부.
한 그뿐이 안 되지. 여기다가 공장이 하나 있다 그래 말이야.
<laughs>
공장 주고 이거 알아보면 그러면 걔한테 다 주지.
음, 여기 있는 게 두부구나.
아유, 그냥 녹아버리네.
어. 자, 요게, 요게 두부인데요.
또 오늘 서울 갔어.
어.
그 영남이 그러면 또 걸렸잖아.
걔하고 둘이 주장이야.
두부 이게 느낌은 있어. 근데 너무 너무 부드러워서 음, 그냥 입에 넣는 순간 그냥 입안에서 없어져 버리는.
일이 많거든. 그러다 내가 내가 선거관리위원장
그래도 뭐.
어, 와, 이거 소주로 부르네.
음. 아 진짜 한잔하자.
와.
아.
당선됐다는 거를 해서 여기서 올려 보내주면
네. 최종 이제 확정이네요.
어 그러면 그러면 충분한 거야.
아.
네.
이장으로도 최고 이장 연수고는 반 공무원.
근데 이제 뽕을 주시네.
<laughs>
네.
아.
음?
맛이 굉장히 진하다 이게. 음.
전혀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네.
하여튼 그런 걸 자신 있었던 거야. 베테랑들과 두 표까지 이상한 아니 아니. 어, 가나야?
아, 근데, 와.
어, 저기 떨어졌어.
이게 자꾸 땡기네.
음.
와.
야, 떨어지는 것도
김치 맛이 나중에 감칠맛이 들어가지고.
아, 이게 북한 볶음김치 맛이에요.
음.
볶음김치 맛. 볶음김치 맛.
그러니까 그게
뭐야? 주스.
이제 육 년 동안
우리 신라면 블랙에서는 김치가 한몫하네요.
날씨 추운데.
아,
형님 저거부터 먼저 내줄까요?
그래? 알았어, 그래. 그래가지고 벌써 이 새끼 걷다가 내가 선거관리위원
좀 시끄럽죠? <laughs>
음.
벌써
근데 지금 경사가 났거든요. 경사. 우리 아저씨가 아저씨가 오늘 이장님이 되셔서 음, 동네 잔치에 잔치.
오늘 이장님 되셔갖고.
이 와중에 먹방을 찍는 우리가 음, 조금 민망하긴 합니다.
지키면서 보면 더
그래도 아까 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야죠. 와, 이 김장김치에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보세요. 이거 다 해가지고 한, 한 쌈 싸가지고 이거를
그 숲.
몇 개 들고 다니려고 그러지?
아, 아유, 술 먹어줘야 되겠다. 이거 먹기 전에.
네.
엄청난 소음. 막 탱크가 들어오는 소리가. 지금 예, 이, 이장님 당선되시고 나서 축하 인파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얼른 먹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예, 누가 누가 됐느냐고 전화한테 나 나한테 전화하다.
아,
아우, 관심 많지. 응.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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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어, 어, 어. 그래, 그래.
다섯 개 사.
그죠?
어, 뭐, 아예 됐어.
두부 김치 라면이에요. 아니요, 두부 김치 라면이에요.
이게
예, 예, 예.
신라면 블랙 새로 나온 거예요.
신라면 새로 나온
신라면에다가 두부하고 김치.
김치요. 볶음, 볶음 김치.
어, 제가 봤을 때 벌써 냄새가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코를 찌르네. 이게
예.
어? 국물 좀, 국물 좀 내가.
저희가 놓은 게 아니라요. 네.
야, 근데 불고기에다 밥,
몇 개 남았지? 세 개 끓였으니까 두 개 남았나?
음,
두 개 더 끓여야겠네요.
여기다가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음.
자, 그러면 조금씩 국물로 마무리.
원래 라면은, 응?
음.
라면은 딱 먹을 때 맨 마지막 그게 진국인 거야.
밑에, 밑에 깔린 거.
아, 밑에 막 그 저 버섯 막 이런 게, 어, 어, 어.
음, 이거. 음, 그렇지.
그게 제일, 음, 그게 제일 맛있는 거야.
딱 몰려 있거든. 음.
그래서 막내야 너 먹어라 그러면 아 그냥 <laughs> 왔다지. <laughs> 제일 맛있는 거거든 그게.
그렇지. 형님들 실컷 위에 거 건져 먹고, 음, 막내, 막내 너 찌끄레기 먹어라 그러면 찌끄레기가 제일 맛있는 건데.
<laughs> 위에 거만 싹 건져 먹고. 어, 제일 맛있는 거지.
거기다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저씨, 하나 더 끓이, 끓일까요? 지금 끓일까요?
아, 이것도 맛있는데 뭐. 먹어.
괜찮으시죠?
음. 아니, 투표를 하면서 두 표 차이로 지고 이기고 한다는 게 이게 드라마지.
그렇죠.
음?
아, 제가 하나 끓일게요, 얼른. 먹고.
좌파 우파가 있어. <laughs>
가자. 자, 우리 마지막 한잔하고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오늘 캠핑장 와가지고 또 오늘도 역시 맛있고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또 우리 저기 아저씨 이장 당선 축하드리면서 <laughs> 예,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부엉이 아시죠?
<laughs>